히브리서에서 본 차별금지법에 대한 기독교인 태도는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을 지금의 기독교인의 행동에 대해서 기뻐하실까요? 로마 시대 네로 황제 때부터 그리스도인의 박해가 시작되었다. 황제 숭배 거부, 로마 전통 종교와의 충돌, 사회적 오해와 소문, 그리고 정치적인 이유 등이었다. 그 중에서 가장 황당한 것은 기독교의 성찬식을 식인 행위로 형제에는 근친상간으로 등으로 터무니없는 소문을 만들어 그 명분으로 크리스천을 탄압했다. 물론 이것은 정치적인 박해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소문일 가능성이 높다. 차별금지법은 반대하는 기독교인들의 얘기를 들었을 때 로마 황제들이 크리스천을 탄압하기 위해서 만든 명분과 유사하게 차별금지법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다. 히브리서를 바탕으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기독교인이 가져야 할 자세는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존중 그리고 실천입니다. 히브리서의 2장 11절과 12절에서 모든 인간의 존엄성 인정하고 서로를 형제자매로 여기는 포용적 태도를 가져야 한다. 차별금지법의 정신은 개인의 다양성 존중하고 상호 이해와 존중의 문화 창출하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본다. 포용적 공동체 구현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는 차이를 인정하고 수용하는 넓은 마음과 다양성 속에서 하나됨 추구하여야 한다고 한다. 그러므로 기독교인은 그 실천적인 방법으로는 편견 없는 태도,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자세, 약자를 보호하고 차별에 반대하는 적극적 태도를 가져야 한다. 섬김과 배려의 윤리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에는 서로 사랑하고 돌보는 공동체를 지향해야 하고 히브리서 13장 2절에는 나그네를 환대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다. 차별금지법의 가치는 소수자에 대한 배려와 상호 존중의 사회문화 조성을 한 것이므로 히브리서의 가르침에 벗어나지 않는다. 공정성과 정의 추구에 대해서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는 신앙적 원칙으로 차별 없는 공동체 지향하고 모든 인간의 평등한 가치 인정해야 한다고 한다. 기독교인 실천적 접근으로는 차별에 대한 능동적 대응과 약자의 권리 보호하고 공정한 기회 제공하여야 한다. 평화로운 공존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는 화평을 추구하는 삶, 서로 용서하고 이해하는 태도를 요구한다. 그 사회적 실천으로는 갈등 해결을 위한 대화와 소통과 상호 이해의 문화 형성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결론적으로 기독교인은 히브리서의 가르침과 차별금지법의 정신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모든 인간의 존엄성 존중, 편견 없는 포용적 태도, 사랑과 배려의 실천, 공정성과 정의 추구, 평화로운 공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법적 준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근본적인 신앙 자세입니다.